아, 진짜로 영하 3도만 돼도 더워서 이게.
어디로 갈까요? 맞춰보세요.
저는 CS로.
저도 CS로. 가자.
그러면은 이제 그 랜스님만 테러리스트로
아, 그러네요.
능욕을 해놔야 돼. Oh yeah. 아싸, 랜스님 보내고.
여기도 닭이 있네. 닭이 왜 있는 거지?
아이고, 깜짝이야. 랜스님 보내드리고.
후후.
랜스님 다시 보내드리고.
아, 깜짝이야. 애들이 안 보여요.
맵을 보시라고요, 맵을.
길치는 지도 따위 보지 않습니다.
아, 진짜 랜스님 캐시템. 아, 캐시빨.
지갑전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예, 아, 직업전사야, 저 사람. 어, 멀미나.
왜?
아, 저 멀미나요. 어떡하지?
왜요? 왜요? 담배 끊으셔서 지금 현기증 오시나?
그냥 멀미. 아니요. 나이 먹어서요.
아, 나이 먹어서요? 저보다 젊으신 분이, 한 달 젊으신 분이.
뭐, 네?
네? 한 달 젊지 않으세요?
이제 동갑이시거든요. <laughs> 생일 지났어요.
아, 한 달, 한 달.
한 달은 뭐, 개나 소나 한 달인데. 같이 다녀요, 좀. 솔풀 하지 말고.
어디 계세요? 나 무서워.
기차길이요.
기찻길이 어디예요?
저도 몰라요.
헐럴럴럴럴럴. CS가 좀 잘 나가는 것 같은데.
CS 무기가 좋아요. 오케이.
오, 깜짝이야. 떨어질 뻔했다. 오! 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멍 때리다 죽었네.
Engaging!
여기도요.
Oh, shit!
나도 캐시템을 쓰겠어.
어어어. 놀래라. 맙소사.
1x.
야! 렌스님한테 죽었어.
그럼 이게 렌스군. 잘 가라. 걱정 마세요.
복수하러 가야지.
제가 렌스님 죽였어요. 복수해드렸습니다.
또 죽었어요, 렌스님한테.
제가 또 죽이면 됩니다.
아, 깜짝이야.
Let's go, let's go. Oh, shit.
닭이 안 죽네요.
마비노기로 따르면 나무 같은 존재?
아, 마비노기도 하셨구나.
아, 그럼요. 제가 마비노기에 살아있는 전설이었어요.
살아있는 전설까지.
아니, 전설이란다. 화석이요.
화석이요?
예. 이거 초창기 때부터 했는데.
렉이 있다.
아, 저 렌스 진짜.
아! <laughs>
Oh, shit! 아, 어렵다, 게임이.
두근두근.
어, 저 진짜 어려워.
야!
저 멀미나요, 진짜로. 어우.
그래요?
예.
못하시겠네.
늙었나봐요, 저도.
인정. 아이고.
네, 그렇게 바로, 바로 인정해버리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?
늙은이야.
잠깐만, 지금 눈약 좀 놓고요.
발소리. 아, CS구나.
어,
힝.
어우, 아, 아이! That hurt. 어.
탐탐. 투투투. 투투.
어,
졌다.
저도 졌어요.
아, 예.
아, 왜 이렇게 눈이 아프지? 어, 저 진짜 늙었나 봐요. 아,
오늘 뭐 하셨길래?
네?
뭘 하셨길래 그렇게?
아침인데, 여기.
아, 그래요?
네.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래요.
저런.
아니, 왜 이렇게 마우스가 안 움직이지?
마우스도 늙어서 그래요.
마우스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새 거예요. 역시 명품을 써야 돼, 사람은.
<clears throat>
아, 렌스님 사기야.
부들부들.
렌스님 캐시템 써.
부들부들.
그러니까. 아유, 무슨 소리야, 이거?
네?
아니, 뭐, 둥둥둥 한 소리 나는데.
아, 아유, 총도 못 쐈어. 안 돼! AK. 내가 싫어하는 AK.
어우, 씨.
어? 익숙한 이름인데?
알아, 저 인간이 진짜.
쏘다보니 아는 사람이야.
저 인간이 진짜.
쫙! 역시 AK 나랑 안 맞아.
아, 더럽게 안 맞네, 진짜.
캬.
어? 없어졌네?
킹.
보았느냐?
아니염.
그럼 보지 말거라.
네. 내가 무슨 팀이지?
아유, CS 아니, 아니, 테러리스트시잖아.
그러네요. 샷건으로 간다.
한 놈은 죽이고 갔어. 괜찮아. 한 놈은 죽였어.
누구지?
Oh, shit.
렌스님이네? 쏘고 보니 렌스님이야.
아, 폭탄 맞았는데 엄청 아프다.
야! 저격을 해야 되나?
아, 저격하지 마세요.
저격하면 재미없는데.
사기야, 저격, 진짜. 저격은 재미를 반감시켜요.
왜야?
님만 재미지.
아프당.
아프냐? 나도 아프다.
아, 그거 할 줄 알았어. 아! 부들부들.
아프냐? 나도 아프다. Oh, shit. 잠깐만. 이 친구 내 친구 같은데? 왠지 닉네임이 익숙해.
제 뒤에 있는 거 아니죠?
Oh yeah. 야, 붐. Holy crap. 야.
네?
야.
네?
진짜 너무하네. 딱 익숙한 닉네임이 나왔으면은 아이고 스티브님이시구나. 그러면 이제 친구끼리 그냥 하는 거지 지금.
아니, 거기 앞에 한 명이 더 있었는데 기다리고 있다가 마침 튀어나온 게,
아, 변명은 필요 없고.
네. 헐. 어쩜 뒤를 노릴 수가 있지? 너무한다.
남자는
좀 전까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막 그러더니 아는 사람이 이름이 지금 등을 보이고 있는데.
아니, 이름이 안 떴어요.
아, 네.
아, 진짜로. 이름이 안 떴다고.
네.
<laughs>
아, 네. 야!
이번에도 안 떴어요, 진짜.
네, 저도 안 떴어요.
아니, 그럼 됐지 뭐. 친구 아이가.
맞나?
아닌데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닌데, 예. 아닌데, 예.
그렇군요.
아, 체력 없다. 어떡하지?
랜스님을 찾아서.
한 명쯤 보일만도 한데 여기 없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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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Oh, shit. <clears throat>
야! 어? 여기는 굴욕을 안겨주겠어. 없네.
아이고.
거기 누구요?
한글 플레이어. <laughs> 닉네임 봐라. 아, 진짜 웃기네.
한글이요?
네, 한글 플레이어야, 닉네임이.
놓쳤다. 오늘 샷발 안 받네.
아이고, 샷발 맞네. 오우.
누구요?
나요. 어. 아씨. AI한테 맞았다. 오, holy crap. 아이씨.
에헷. 와, 깜짝이야.
어, what the fuck? 아, 진짜. 아, 아, 아. 이놈의.
한 명 더 있다.
아프네. 많이 아프네. Pay back.
따따따.
한글 플레이어. 아, 한글 닉네임도 되는구나. 아이고야.
그러게요, 그네요.
새길로 많이 와요. 야! 아, 나 혼자 여기구나.
어우.
야! 어? 봇한테 죽었다.
네?
봇한테 죽었어요. 굴욕이야.
저는 보탄 누구 죽였는데?
힝.
봇보다 못해. 나란히 2, 2, 3, 4등이야. <laughs> 이상하다. 맞춘 거 같은데 왜 맞추지를 못하지?
렉 아닐까요?
그러게요.
오. 덕샷. 업!
아니, 뭐야. 안 돼! 아, 나 망했다. Engaging!
힝. 어디 갔지?
Holy crap! Good one, son.
어? 아, 깜짝이야. 으앙! 졌다.
저 3등 했음. 저 3등 했어요.
축하요.
아, 열차 싫은데. 그래, 워크아웃을 하라고.